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쌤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숫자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앉았어요. 여러분들 숫자 1에서 100까지는 너무 수월하게 아시는데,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께서 100 이상, 1000 이상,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자, 그러려면은 지금 저희가 기초를 조금 더 단단하게 확인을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숫자를 가르쳐드리려고 가까이 앉았어요. 좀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입모양을 좀 보여 드리려고 이렇게 앉았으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16강 실비아 스페인어 멘토링 16강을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숫자를 1에서 100까지는 아실 거예요 자 그렇지만 제가 한번 쭉 한번 쭉해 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그냥 들어보세요 자 0은 fero 이렇게 되겠죠 자 1부터 제가 한번 쭉 한번 해 볼게요 들어보세요 uno, dos, t r s

자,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까지는 한 단어로 끝나고 이제 31부터는 30 그리고 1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여러분들 따라 사오 계시죠? 계속 이렇게 어휘가 세 개로 되는 거예요. 자, 4 1부터 갈게요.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77, 68, 69, 70, 70. 자, 이 60와 70은 항상 헷갈리세요. 그런데, t 자가 약간 스페인어에서 7이라는 숫자를 쓸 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쓰는 것처럼, t 자랑 비슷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7에는 T자가 t 자가 들어간다고. 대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 주시면 될거 같아요. 자, 71부터 갈게요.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0대, 82예요. 갑니다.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이렇게 간단히 끝나요. 자, 근데 숫자는 보시면은 지금 제가 100까지 쉬는 데한 3분이 안 걸린 거 같거든요. 자, 여러분들께서 하실 때 속도를 좀 같이 내 주셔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게 숫자를 절제, 트레인다, 이 이렇게 얘기하냐, 않아요. 33, 43, 45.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숫자는 이렇게 약간 리듬을 좀 타셔서 좀 빠른 속도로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선 CN까지는 여러분들께서 공부가 되신 거고, 자, 제가 오늘은 500까지 한번 해 볼게요. 500. 500으로 계속 이어서 갈 겁니다. 숫자는 여러분들이 성인이시라면 더 숫자에 민감하게 민감한 나이가 아니에요. 숫자에는 예민하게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니까 꼭 공부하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100단위를 한번 가볼게요. 100이라고 할땐 n 이라고 씁니다. 자, 그렇지만 100, 1 이렇게 올 경우에는 뒤에 100 다음에 숫자가 10자리 숫자부터 뭔가 붙을 경우에는 꼭 또라는 걸 붙여야 됩니다. 즉 101, 102, 103, 104, 105 이렇게요. 자, 이어서 가 볼게요. 106, 107, 108, 109, 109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110이니까 110. 즉100 단위 뒤에 10자리 숫자. 그러니까 100 이하의 숫자가 올 경우에는 또를 붙여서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110, 111, 112, 113, 114, 115 이렇게 이어지시는 거예요 자그러면 제가 이제는 100단위에서 어, 200을 한번 해볼게요 100단위로만 하면 100이 되겠죠? 뒤에 10 숫자가 오면 111, 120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제가 그냥 100단위만 해볼게요 100, 200, 300, 400 500. Uno de los y sanctuarios verán de 100. 200. 300. 400. 500. 100. 200. 300. 400. 500. 200. Y que andando 200. 300. 300. 300. 400. 400. 400 그래서 400 200부터는 주의하셔야 될게 200가 아니라 200 300 400 S가 꼭 들어가요 자 500은 500 500 말고 500 500자 이렇게 됩니다 600부터는 다음 내용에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500까지만 자 제가 계속 반복합니다 100 200, 300, 400, 500, 100, 200, 300, 400, 500, 100, 200, 300, 400, 500, 100, 200, 300, 400, 500. Oteo 그러면 이게 됐는지 확인할 때는 언제나

다시 100, 200, 300, 400, 500자 그러면 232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200, 30, 2 2 3 2 이해 되셨죠? 자320 하나만 더 해볼까요? 320 어떻게 할까요? 320 3 20라는 2 0 거는 이렇게 손을 두개 하면 20야 아시겠죠? 320. 자, 380은 380. 380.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여러분, 500 이상 600부터는 다음 내용을 들어 봐 주세요. 어, 이거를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들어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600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